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옛날에 남자는 부엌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는데 남자는 그저 집안에서 근엄하게 무게만 잡고 있으면 되는 것처럼 말이죠. 요즘 젊은이들이 아내를 도와서 반찬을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어른들 이런 말을 합니다. 에고, 나라가 어찌 달라고 저러노? 머스마가 별짓 다 하네. 이렇게 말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퇴계 선생님은 직접 반찬을 다 하셨고요. 집안 살림도 직접 다 하셨고요. 살림의 달인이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연암 박지원 선생님은 고추장을 직접 담아서요, 반찬을 직접 담아서 자식들에게 보내주었고요. 홍길동전을 쓴 허균 선생님은 집안일을 돕지 않는 친구를 비난하는 글을 쓰기도 했다는 사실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시대 남성상 이런 것이죠. 집안에서 무게만 잡고 있고 책만 읽고 있고 어흠 하는 그런 상들 말입니다. 그런 남성상은 일제시대 이후 일본에 의해서 왜곡되어서 우리나라에 알려졌고요. 과거 우리 조상님들의 실제 생활은 이렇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우리의 것 제대로 알아야겠죠. 지금 너무도 많은 일본 문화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의 것인 양 행세하고 있는 거 사실입니다. 과거 우리 조상님들의 시대에는 남자의 역할은 무엇이었고 또 어떤 일들을 하셨었을까요? 네, 한마디로 슈퍼맨입니다. 지금의 젊은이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한 부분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지금이야 식구가 많아봐야 대여섯 명이고요. 적으면 두세 명이죠. 조선시대에는 하녀, 일꾼, 노비들까지 다 합치면요, 적으면 20, 30명, 많으면 100여 명이 훌쩍 넘었다는 겁니다. 이들을 다 관리하고 집안에 필요한 돈을 벌고 출사를 위해 공부도 해야 했고요. 때로는 육아에도 신경을 썼던 것이 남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조선시대 남성상들은 대부분 일제시대 때 왜곡된 거짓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조선시대 우리 선비님들은 아내를, 여성을 어떻게 대하였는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남자는 절대 아내에게 하대를 하거나 반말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여성을 모시는 존재로 생각하지 동급의 존재로, 그 아래의 존재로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조선시대 선비의 기본은 아내에게 존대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선비도 아내에게 하대를 한 선비는 없었습니다. 이는 조선시대 신분제도에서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조선시대 신분제도는 중국의 것이 아닌 고려의 것을 따랐고요. 아버지가 양반이라도 그 엄마가 중인이나 천민이면 그 자식은 무조건 중인이나 천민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를 우리 서자와 얼자라고 해서 서얼제도라고 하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홍길동이 서자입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양반이면 아버지의 신분이 어떻든 그 자식은 무조건 양반이 되었습니다. 이 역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허준 선생님이 그 좋은 예입니다. 허준 선생님의 아버지는 역관인 중인이었고요. 어머니는 양반이었죠. 하여 허준 선생님이 양반으로 어의까지 되셨던 겁니다. 이렇듯 모든 신분이 여성에 의해 결정되는 사회, 우리 조상님들이 사셨던 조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렇지 않죠. 일본의 경우 늘 전쟁을 해야 하는 나라였기에요. 남자가 대우를 받았고요. 여성의 경우 단순히 아이를 낳는 생산의 도구 그 이상의 대우를 받지 못했고요. 이것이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에 스며들어와 여성을 함부로 하는 문화가 우리에게 정착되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고려시대에도 왕을 추인하는 그 역할은요, 여성인 대비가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조선의 모든 여성들은 남편과 똑같은 관직을 받아 대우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정경부인, 정삼품 이상의 여성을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돈은 남자가 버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사회가 많이 다변화되고 많은 영역의 활동에서 여성의 힘이 필요한 것 사실입니다. 또한 가정의 생활 역시 혼자 벌어서 힘든 것 사실입니다. 같이 벌어서 힘을 보태면 좋겠죠. 하지만 말입니다. 기본적인 기준은 있어야 하는 것이겠죠. 남자가 다 벌어와야 하지만 그 힘이 부족하기에 여성이 힘을 보태주는 것이라는 것, 그것 말입니다. 당연 고마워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남자의 힘을 덜어주는 여성에게 고마워해야겠죠. 여성은 단지 보호를 받아야 하는 존재이고 아낌을 받아야 하는 대상이었던 것이 우리 민족의 법입니다. 여성을 함부로 하는 것은 일본의 룰이고 일본의 법이에요. 간혹 여성들에 기대서 놀고 먹는 그런 남성들이 있던데요. 이는 일본의 법입니다. 또 간혹 이런 말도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여성은 족보에 이름도 올리지 못했다라고 말입니다. 남자만 족보에 이름을 올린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족보라는 것이 알고 보면요, 공역과 부역, 전쟁 시에 군사로 징벌되기 위한 문중의 자료입니다. 당연히 여성의 경우 군사로 징벌되거나 부역이 없었으니까 족보에 이름 올릴 일 없었겠죠. 또 호패가 필요치 않았겠죠. 이를 마치 무슨 대단한 것인 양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요. 이제 바로 아셔야 됩니다. 세 번째가 아내를 반드시 집안의 중심으로 생각해야만 합니다. 중국에도 없고 일본에도 없고 우리에게만 있는 자원법이라는 한자 구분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자의 모양이나 그 의미로 오행을 구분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여성과 관계된 것, 여성을 의미하는 모든 것들은 전부 토행으로 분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토행이라는 오행은요, 세상의 중심이고요. 고구려의 사신도에 나타난 대로 해석을 하면요, 왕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또한 세상의 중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행학적으로는 목화금수 사계절을 연결하는 의미라는 거예요. 이러니 여성이 세상의 중심이고 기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간혹 이런 말을 합니다. 영국 신사라고 말이죠. 여성을 보호하는 저 사람들의 습관을 부러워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사상 자체가 세상의 모든 기준과 근본을 여성으로 두고 판단을 했었다는 겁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집안의 대소사 모든 결정에 반드시 여성의 의견이 기준이 되었고요. 이는 나라 역시 그러했다는 거죠. 대왕 대비 또는 대비가 취인을 해주지 않으면 비록 왕세자라고 하여도요, 왕이 될 수 없었던 나라, 그 나라가 우리 조상님들의 나라 조선이었습니다. 또한 여성들에게도 남성과 똑같은 유산 상속권이 존재했던 나라, 그 나라가 우리 조상님들의 나라 조선이었습니다. 사실 이는 우리 민족성과 아주 관련이 깊습니다. 우리 민족은 평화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을 좋아했고요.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학문에서도 음과 양이 같은 크기, 같은 모양을 가지는 것은 동일한 힘을 가진다는 그 평등의 의미겠죠. 이는 곧 남녀 평등이라는 의미예요. 하지만 아무래도 신체적으로 상대적으로 약한 여성이기에 더욱 존중하고 보호해야 한다라는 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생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는 남녀가 구분이 없고 능력에 따라 대우를 받고 또 존중을 받아가는 그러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민족의 후예라면 여성을 얼마나 존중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무지한 일본과는 달라야겠죠. 더 이상 엉터리 망나니 같은 일본 문화에 현혹되어서 여성을 함부로 하는 그런 남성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